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큐브를 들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떤 구독자분이 신청해주신 제 주큐브와 그리고 어떤 순서로 큐브를 맞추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해서 네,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가 쓰는 큐브는 보시다시피 어, 베르데스 큐브, 베르데스의 V자가 로고에 새겨져 있다고 해서 흔히들 V큐브라고 부르는 베르데스 큐브를 쭉 이렇게 고집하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최신에 나온 큐브들을 뭐 정모나 이런 데서 많이 만져봤는데 너무 부드럽다 못해 약간 흐물흐물거리는 회전감이 으, 제 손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베르데스 큐브를 고집하고 있는 이유고, 어, 제가 요즘은 <clears throat> 이 큐브를 되게 몇 년 동안 안 해서 핑거가 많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보시면 정말 이 정도 되게 핑거가 안 좋습니다. 근데 핑거가 좋으신 분들이나 큐브를 잘 하시는 분들은 되게 얘가 왜 이 큐브를 고집하는지 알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보시면 제가 얘를 보자 중이 때 샀으니까 거의 삼 년 정도 됐는데 삼 년 전에 샀을 당시에 이 큐브를 거의 이 년 동안 길들였다고 그 판매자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면 한 오 년? 오 년 반? 육 년? 그 정도 된 큐브고, 그래서 성능이 되게 좋아요. 많이 길들여져 있고, 회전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세게 치면 이렇게 백팔십 도 정도 가뿐히 돌아가는 정도고, 방금은 걸렸네요. 이런 식으로 백팔십 도 정도 돌아가는 정도이고, 코너 커팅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에서 이렇게 매우 자연스럽게 네, 되는 그 정도입니다. 네, 그 정도이고, 어, 어떤 순서로 solving을 하는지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게 큐브 전문 용어를 잘 몰라요. 스피드 solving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뭐 이런 이런 경우로 solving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댓글로 여러분이 아 저렇게 맞추는 거는 무슨 무슨 기법이다 또는 뭐 무슨 무슨 공식을 쓴다, 해법을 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큐브를 몇 가지 공식 말고는 거의 머릿속으로 공식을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더 정확한 공식이나 해법명을 더 몰라요. 마지막에 프리들이 몇 개 정도 말고 나머지는 다 응용해서 쓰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램블은 그냥 뭐 손스크로 막 섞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적당히만 섞을게요. 한 이 정도만. 네, 잘 섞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제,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얀색을 먼저 맞춰요. 멀티크로스라고 뭐 다른 색깔부터 맞추는 그런 공식도 있, 해법이 있던데 전 그건 너무 어려워서 아직 시도도 안 해보고 있고, 어, 무조건 흰색을 제일 먼저 맞춥니다. 그리고 뭐 저는 십자가를 크로스를 먼저 맞추고 맞춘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먼저 들어가는 조각부터 맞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리고 이런 식으로 맞추면 지금 두 개가 만났죠? 그 상태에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나씩 채워가면서 맞춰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특이한 게 흰 면을 가, 가장 먼저 맞춘다고 했는데 가장 먼저 맞추는 제일 밑면을 그러니까 왼쪽에 두고 맞춰요. 이거를 무슨 크로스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모르겠고 하여튼 왼쪽에 두고 맞춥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맞추는데 흰 칸 하나를 남겨두습니다. 하나 센터를 남겨두고 맞춥니다. 아, 센터란다. 코너. 죄송합니다. 코너 한 조각을 남겨두고 맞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층이죠. 이 이 층의 조각을 하나씩 채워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맞추는데 이것도 뭐라고 <laughs> 하는 것 같던데 제가 정확하게 이름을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각을 여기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여기 들어갈 조각을 여기에 놔둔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조각과 같은 면에 있는 색이 파란색이잖아요. 그럼 파란색을 여기에 가게 맞춥니다. 파란색 조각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구십 도 꺾인 모양이죠. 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넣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층까지 이렇게 맞추게 되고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잠, 네, 죄송합니다. 끊겨가지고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어, 프리드릴이나 뭐 그런 걸 쓰는데 거의 초급 공식을 사용해요. 초급 공식을 사용해서 맞추고 좀 제가 아는 몇 가지 케이스만 프리드릴을 맞-, 써서 맞춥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모든 면이 노란색인 경우까지 왔으면 이 상태에서 저는 코너부터 맞춰요. 코너가 두 개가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와 이렇게 두 개를 바꾸는 공식이 있거든요. 티펌이라고 하던가 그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사용해주면, 어, 이렇게 맞춰질 때도 있고 아니면, 음, 엣지 조각만 서로 바뀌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 공식을 사용해서 맞춰줍니다. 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공식을 두 번 써주면 되고요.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만 써주면 되게 됩니다. 제가 speed solving에 대한 용어나 이런 게 많이 정확하지 않고 그런 정보가 많이 부실하다 보니까 설명이 되게 어설펐는데 큐브 잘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알아들었을 거라 <laughs> 생각을 하면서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그냥 speed solving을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뭐 speed solving이라 해봤자 잘 못하겠지만 그냥 뭐 요 정도만 썼겠습니다. 자, 맞춰보도록 하기, 할게요.
지금 긴장해서 실수도 많고 완전 못하는데 <laughs> 제가 몇 년 동안 큐브 안 했다는 거 감안해 주시면, 네, 뭐 요 정도로 맞출 수 있는 그런, 어, 허접한 실력의 영상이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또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물론 큐브에 대해서도 또 많은 컨텐츠 계획하고 있으니까 그 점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스피드 solving에 대해서 거의 모르는 주누누가 스피드 solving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